이제 저는 알몸일 때 오히려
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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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몸 뷰티.
더, 더 건강하고 아름다울 수 있는 이너 뷰티 쪽에 저는 더.
예. 네. <laughs> 아니 이너 뷰티가 알몸이 아니에요.
근데 어쨌든 알아요, 알아요.
알몸이 아 이너
아는데,
이너 뷰티가 그 이너 뷰티가
뷰티라니까.
아는데,
예.
아닌데.
그 이너웨어고요.
예, 아는데.
예.
<laughs> 제 의미는 그러니까 그 그때 더 돋보일 수 있을 만큼 예, 내 자체를 일단 예, 판을 먼저 잘 만드는 그쪽에 이제 저는 좀 전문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.
<laughs> 네. 네.
그리고 저는 또 그걸 떠나서도 이제 패션, 그것도 뭐 이런 여러 가지에 알고 관심은 있지만 제가 이제 삶에서 약간 조금 이런 좀 약간 뭐랄까 좀 신경 쓰는 부분을 줄이고자 좀 삶 자체를 좀 단순하게 사는 게 있습니다.
어 그럼요, 그럼요. 예. 네.
그래서 좀 심플하게 의류 같은 경우도 좀 단색 이런 걸 좀 좋아하는 것도 <laughs> 예, 다음날 뭘 입지?
아. 네. 다 검은색이잖아요. <laughs> 다 검은색. 예.
뭐 이런 고민들이나 뭐 오늘 뭐 입지?
<laughs> 네.
이런 고민을 줄이고 다른 쪽에 에너지를 쓰자. 제가 약간 그런 주의가 좀 있어서 그렇지 제가 또 관심도 많고 이런 프로그램에 또 여러 가지 어떤 거를 했을 때 좀 이 사람 좀 매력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좀 그런 어떤 생각이나 아이디어는 좀 많이 있습니다.
네.
예, 근데 이제 어쨌든 이 프로를 통해서 좀 더 이제 배우게 되는 더 요즘에 이제 트렌드를 더 배울 수 있고 이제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좀 어, 저에게 도움이 되고 어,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. 네. 네. 아니 신, 신청자분에게 어떤 도움을 주시냐니까 내가 도움을 받을 거다만.
<laughs> 아, 저요? 저는 아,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자체, 예, 패션과 여러 가지를 어쨌든 얹어서 더 나아지기 위한 기본 바탕을 이루는 데 있어서의 도움을 제가 드릴 수 있죠.
예. 예. 네. 아, 그렇죠. 예. 그러니까 알몸일 때의 나를 최고 멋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.
<laughs> 그렇죠. 알몸일 때의 어떤 상태를, 예, 어떤 여러 가지를 얹어줄 수 있는 좋은 바탕을 만들어줄 수 있는, 예, 그런 어떤 역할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.
네. 근데 사실 그 바탕이 좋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.
네, 중요하죠. 예, 뭐 운동을 해서 몸을 잘 만들어 놓으면 또 그 위에 이렇게 얹었을 때 더 빛날 수 있으니까.
예. 네. 아, 그렇죠.
예, 예, 예.
예.